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김도영 선수의 화려한 홈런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130m 초대형 홈런은 관중석을 넘어가는 광경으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홈런으로 김도영 선수는 홈런 순위에서 공동 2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홈런은 단순한 점수를 넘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장타력은 정말 놀라운 수준입니다. 그가 쳐낸 176km 속도의 대포 같은 홈런은 잠실 야구장을 가득 메운 팬들을 열광시켰죠. 그때보다 잘 맞았다는 그의 말처럼 김도영 선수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괴력의 타격은 상대 투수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하며 경기의 분위기를 한순간에 바꿔놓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타격 재능에는 베테랑 선수들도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특히 376홈런을 기록한 최형우 선수조차 김도영은 우리랑 다르다며 그의 재능을 인정했어요. 이처럼 강력한 타력을 지닌 김도영 선수는 야구계의 새로운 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팬들에게 큰 기대와 흥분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문김대전으로 불리는 김도영과 문동주 선수의 경쟁도 눈길을 끕니다. 두 선수의 경쟁은 야구 팬들에게 큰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홈런으로, 문동주 선수는 투구로 각각의 분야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이며 이들의 대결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경쟁은 두 선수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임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52홈런 마이너스 58도루 페이스로 김도영의 미친 타격감은 그의 이름을 야구 역사에 길이 남길 것 같네요. 이제까지 김도영 선수의 화려한 홈런쇼와 앞으로의 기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